이번 시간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의 기능키와 월세주택 임차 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세주택 임차 탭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월세주택 임차 탭은 월세 세공제나 원리금 상환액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받으실 경우에 입력하는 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하시는 칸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어, 임대차 계약서 같은 등 그런 자료를 확인을 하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월세액에다가 한번 임의로 입력을 해봤는데, 이렇게 입력을 하시게 되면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가보시게 되면 육십구 번에 월세액에 반영이 되면서 공제 금액까지 자동 계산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시는 사항을 잘 확인을 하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상단 기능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프 삼 번 전체 사원입니다. 계속 탭에서는 계속 근무자, 중도 탭에서는 중도 퇴사자, 총괄 탭에서는 계속 근무자와 중도 퇴사자를 전체를 불러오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전체 사원을 클릭을 하셔서 새로 사원들을, 사원 등록에서 등록된 사원들을 불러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은 에프 사 번 세로 축소, 그 다음에 Shift 에프 오 가로 축소가 있습니다. 화면이, 어, 최대한 확대를 하시거나 아니면 최소 축소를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화면을 조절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 육 번 자료갱신입니다. 급여자료 입력 또는 사원 등록을 변경하는 경우 적용하여 이제 자료를 갱신을 하면서 자료갱신 옆에 역삼각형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Shift 에프 사 추가 공제가 있습니다. 이 추가 공제 같은 경우는 지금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부양가족이 있는 사원에다가 탭을 놓으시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현재 라인에 있는 사원 및 부양가족의 주민등록번호를 기준으로 추가 공제를 자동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원래 홍길동, 어, 김사원에 이제 홍길수라는 이제 부양가족이 원래 경로우대 표시가 안 되어 있었지만 경로우대가 표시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에프 칠 번 재정산이 있습니다. 이 재정산은 연말정산 입력 탭에 놓으신 다음에 보시게 되면 활성화가 됩니다. 다른 데이터 변경 없이 연말정산 입력 탭의 금액으로만 재계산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감면율 변경이 있습니다. 중소기업 취업 청년 감면에 대해서 감면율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사원 등록의 추가사항에 잠깐 보여드리면 사원 등록의 추가사항에 여기 중소기업 취업 감면 여부가 있습니다. 이 감면율을 어, 예를 들어서 뭐 칠십 퍼센트로 설정을 했으면 뭐 구십 퍼센트로 변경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기능이 이제 감면율 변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프 팔 번 부양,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입니다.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만 활성화가 되며 부양가족 소득공제를 불러오는 기능입니다. 부양가족 탭에 입력된 보험료, 의료비, 신용카드, 기부금 등 지출액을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각 항목 지출액으로 반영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리 입력을 하시게 되면 연말정산 입력 탭으로 이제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hift 에프 투 불러오기입니다. 신용카드 공제 신청서나 근로소득공제 신고서에 입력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으며 불러오기를 적용할 경우에는, 어, 이제 미리 입력된 데이터는 삭제가 되니까 그 점 유의하셔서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Shift 에프 삼 번 연말정산 간소화 피디에프입니다. 어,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피디에프로 다운받아 데이터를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단, 업로드 시 사원과 파일의 주민번호가 일치해야 하며 간소화 서비스에 있는 자료를 그대로 반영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반영한 후 공제 요건 등을 잘 확인하여야 합니다. 제가 한번 피디에프 자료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연말정산 간소화 피디에프를 실행 후 해당하는 사원에 커서를 놓거나 이제 체크를 하신 다음에 하단에 피디에프 불러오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러오게 되면 금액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피디에프 자료 적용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 자료가 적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피디에프로도 업로드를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를 반영한 후에는 공제 요건 등을 잘 확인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다음은 씨에프 원, 컨트롤 에프 원 작업 완료 및 그 다음에 작업 완료 옆에 작업 취소, 완료 취소가 있습니다. 현재 라인 또는 선택된 사원의 연말정산 입력 데이터의 보존을 위해서 완료한 데이터인 경우 이제 수정 및 삭제가 불가하며 재입력 및 추가 반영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완료 취소 후 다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완료를 할 경우에는 완료 부분이 오 표시가 되며 다시 수정을 하실 때는 완료 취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에프 삼 세액 단수 처리가 있습니다. 이 세액을 원 미만 또는 십 원 미만 중에 선택하여서 절사하는 기능입니다. 세액 단수 처리 옆에 역삼각형 키를 클릭을 하면 컨트롤 에프 사 번 인정상여가 있습니다. 법인 조정의 소득자료 명세서의 소득구분이 이제 일반 인정상여이고 기성연도가 일치하는 금액을 반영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에프 육 영수일자는 선택한 사원의 영수일자를 일괄적으로 변경하는 기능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측 상단에 편리한 연말정산 엑셀이 있습니다. 국세청의 편리한 연말정산 간편 제출에 이용할 사원의 근로자 기초자료를 엑셀로 변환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엑셀로 변환을 하시게 되면 뉴젠의 리버스, 리버스 문서 보관함에 편리한 연말정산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특별소득세 공제 적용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소득공제 반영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어, 기능키와 월세주택임차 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